안녕하세요, 파충류샵 더쥬입니다. 제가 이번에 crested gecko 할인 행사를 해가지고요, 순식간에 몇십 마리의 crested gecko 다 분양이 갔는데 그걸로는 만족을 못하죠. 저는 이제 이번에는 leopard gecko 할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온 leopard gecko들 morph 되게 다양해요. 지금 뭐 WI 랩터, WI 이클립스, 뭐 랩터, 알비노 이니그마 되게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 샵가로는 한 10만원이 좀 넘어가는 아성체급 사이즈예요. 자, 잡아봐. 이거 떨궜어? 자, 놀러오신 손님이 그 전갈 사육통을 엎으셔가지고요, 잠깐 당황했는데, 일단은 여기 나오는 애들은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어요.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이는 super hypo tangerine이고요. 자, 성별은 수컷. 지금 사이즈가 아성체급으로다가, 이거 왜 이렇게 자세하게 건방지냐 얘가. 여기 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laughs> 되게 건방진데 어느 정도 자란 사이즈예요. 이 정도면 준성체 초 정도 되는데요. 앞으로 한 3달 정도 키우면 이제 번식이 가능한 사이즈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 샵가가 밀기울이야? 그거 3,000원 드려. 자, 샵가로다가 치면은 한 이 아이가 10만원에서 9만원 사이인데요. 저희 매장 오늘부터 여기 있는 leopard gecko 있잖아요. morph 구분 없이 전부 다 6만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파격가라고 생각했는데요.
오,
얘는 시나몬 랩터는 좀 말라서 제가 키우도록 하고, 오, WI 랩터. WI가 들어간 아이들도 있네요.
오, 이쁘다.
그치, 이쁘지? 보면 성별은 수컷도 있고, 자, 나와봐봐. 암컷도 있고. 자, 애들이 지금 색깔이 되게 이쁜 아이네, 얘네들 둘 다. 오, 랩터도 이제 morph 섞으시는 분들 사이에서 되게 좋은 morph들이죠. 이거는 시나몬 알비노. 알비노도 지금 암컷들이네요. 그리고 WI 슈아텐, WI 랩터, 시나몬 알비노, 그리고 WI 랩터. 아, 얘 색깔 이쁘다. 화려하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아이가 좀 이뻐요. 근데 이니그마 계열이라서 이 아이는 제가 초보자분한테는 분양하지 않고요. 레게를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께 분양할게요. 색깔이 되게 이쁜 아이죠? 어? 아, 그래, 보여드려야 돼. 자, 이건 WI 이니그마 암컷이에요. 그리고 아이들이 일단은 되게 많이 왔어요. 와, 이클립스도 왔네. 그리고 색깔이 하나같이 이쁘게 왔는데요. 이게 좁은 통에 들어온 이유가요, leopard gecko는 너무 넓은 통에 있으면 애들이 불안해요. 그래가지고 몸에 딱 맞는 케이스에 담겨온 거니까 그걸로 학대라고 막 그렇게 몰아가지 마시고요. 저 슈아텐. 전 개인적으로 슈아텐을 제일 좋아합니다. morph 중에서 가장 저렴한데 색깔도 이쁘거든요. 얘네가 흔해진 이유가 이제 이쁜 만큼 인기가 많아가지고 번식이 많이 돼서 그래요.
얘 색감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치, 얘 색깔 좋아 보여.
오,
지금 추워가지고 약간 뽀샤시해졌는데. 오, 얘 알비노 이니그마다. 근데 나 이니그마는 난 별로 안 좋더라. 애들이 많이 들어왔네 이번에도. 오, 선글로도 왔다.
음,
자, 아무튼간에 leopard gecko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요. 이번에 한번 번식을 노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갓 태어난 베이비는 너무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들어가시면은 저희 매장에서 정말 정말 저렴하게 leopard gecko 딱 여기 있는 애들 한정이에요. 이것들도 제가 보기엔 한 내일이면 다 나갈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애들 종류 가리지 않고 6만원씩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기분이 좋으면 저기서 조금 더 할인이 될 수도 있고요.
저도 살래요.
어? 직원한테는 판매 안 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줄다.
저 살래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정말 순식간에 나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평바 힘줄.